안녕하세요. 눈부시게 아름다운 오월입니다. 이 오월이 되면 일 년 중 우리나라에서 가장 꽃이 많은 계절이라고도 볼 수가 있죠. 어, 꽃도 예쁘고 정말 향기가 좋은 고광나무를 오늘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고광나무를 어, 제가 며칠 전에 하나 사가지고 왔는데 정말 꽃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달렸어요. 이 고광은 우리나라 골짜기에서 주로 서식을 한다고 볼 수 있는데, 하운에서 나오는 뭐 겹으로 된 고광나무라든지 이런 건 거의 외국에서 들어오는 종도 또 많더라고요. 지금 이건 토종 고광나무라고 볼 수 있고 향기도 너무 좋은 거예요. 또 이 고광나무가 지금 삽목의 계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고광은 노지 월동이 되기 때문에 밖에 노지에 심을 건데, 심기 전에 이 삽수를 잘라서 저도 삽목을 하고 이제 땅에 심으려고 해요. 내년에는 정말 노지에서 아름다운 고광을 여러분들한테 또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에 세 가지를 제가 몇 개 잘라 볼게요. 이렇게 쭉 올라온 이, 이 갈색으로 되어 있는 이 가지는 묵은 가지이고, 여기에서 쭉 뻗어 올라온 어, 연한, 색깔이 연하죠. 이 가지가 세 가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세 가지가 올라와 있죠. 이 가지를 그냥 딸 거예요. 제가 자를게요. 세 가지 이렇게 자르고, 이쪽도 이렇게 세 가지를 채취해서 이 세 가지로 삽목을 해야 잘 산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저는 여기에서 올라온 가지가 세 가지가 이렇게 올라와서 채취를 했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올라온 세 가지가 없다면 꽃을 피운 가지는 세 가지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한 가지만 꽃을 피운 가지에서 이 삽수를 채취해 볼게요. 이건 일단 두 개 두고, 이 꽃을 피운 가지는 다 세 가지예요. 그런데 이 세 가지도 이렇게 조금 가지가 단단하지 않고 이렇게 조금 흐느적 흐느적 거리는 가지가 있고, 또 제가 요 조금 굵은 가지를 한번 만져볼게요. 위에 있는 가지가 좀 더 튼튼하게 보이니까 요런 가지를 만져보면 이쪽 가지보다는 훨씬 더 단단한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아, 어쨌든 단단한 가지를 채취를 해서 삽목을 해야 잘 살 수 있다는 거. 자, 그러면 저기 위에 거, 제일 위에 거 더 어, 튼튼하네요. 이 가지 하나 자를게요.
이렇게 자르고, 또 아니면 밑에 것도 채취하려면 하고, 꽃을 피운 가지를 하나 잘랐고 꽃을 피우지 않는 삽수를 밑에서 이렇게 잘랐어요. 이런 가지를 가지고 어, 삽목을 하게 되면 굉장히 삽목이 잘 된다고 볼 수 있는데, 가능한 하면 이 가지를 만져봐 가지고 좀 단단한 가지를 삽수를 꼭 채취를 해서 어, 삽목을 하시도록. 어, 이제 삽수 정리를 한번 어, 해보려고 하는데, 밑에 이 가지는 굉장히 단단해요. 굉장히 단단한데 위로 올라갈수록 힘이 없어요. 그러면 단단한 가지를 가능하면 써야지, 이렇게 힘이 없는 가지는 어, 쓰지 않는 것이 좋아요. 제가 잘라 볼게요. 이게 마디마디 자르면 되니까 삽수가 그래도 많이 나옵니다. 밑에 잎은 따버리고 여기 위에 마디 위에 한 마디 자를 거예요. 잎 위에, 잎 위에 자르고, 또 잎이 있죠. 그럼 길이는 어느 정도 맞춰준다고 보면 조금 잘라버리고 또 이렇게 자르는 거예요. 또 길이를 맞추면 잘라버리고 자르고. 아, 지금 보니까 여기까지 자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르고, 자, 이거 남은 거 너무 힘이 없어요. 보세요. 이렇게 힘이 없는 가지는 사용하지 않도록. 그래서 이 한 가지에서 삽수가 네 개 나왔죠. 삽수가 네 개 나왔으니까 아, 요거 하고, 어, 다음 꽃이 핀, 어, 이 삽수 정리 한번 해볼게요. 꽃이 핀 가지는 굉장히 가지가 단단해요. 왜? 꽃을 피우면서 이미 가지가 단단하지 않으면 꽃을 피울 수가 없으니까. 새 가지가 올라와서 꽃까지 피운 이 가지는 굉장히 단단해요. 자, 그러면 꽃은 어차피 잘려 나가기 때문에 삽수 한번 어, 요것도 정리해 볼게요. 요것도 아까 이 위에 이렇게 자르고 두 개 자르면 될 것 같아요. 요건 아깝지만 <laughs> 버려야 되겠죠. 자, 그래서 제가 삽수는 오늘 이것만 자를 건데, 그럼 이 잎을 다 꼽느냐? 다 꼽을 필요 없어요. 잎은 반을 잘라야 되겠죠. 반 자르고, 어, 삽목하는 법 많이 보여드렸으니까 제가 이렇게 자르는 모습만 보여드리고, 이미 제가 밑에 보면 지금 다 꽂아놨어요. 한 일주일 전에 제가 이미 이렇게 삽목을 해놓은 모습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해서 꽂고 물만, 지금 날씨는 너무 더워요. 어, 더워서 매일 어, 물을 줘야 되는데, 아, 우리가 이렇게 삽목을 해봐도 어, 다 이렇게 어, 사는 것도 있지만 뭐 또 그 중에 어, 한두 개는 또 갈 수도 있어요. 아, 그래서 여러 개 해서 좋은 삽수를 어, 골라서 어, 쓰기 때문에 한다고 해서 다 성공하는 건 아니라는 거. 아, 지금 고광나무 이렇게 삽목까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는데, 향기도 좋고 정말 꽃도 예쁘고 어, 아파트에서도 얼마든지 키울 수 있는 것이 이 고광나무라고 할 수 있고, 노지에서 심을 때는 어, 이 배수가 잘 돼야 돼요. 배수도 잘 되고 햇빛이 잘 드는 곳에 심어야 많은 꽃을 어, 달 수가 있고, 또 꽃을 피울 때는 엄청난 영양제가 필요하다는 거, 그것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고광나무 잘 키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올해는 하원에 가니까 이 고광나무가 제일 눈에 먼저 띄었어요. 아, 이렇게 예쁜 꽃을 아, 아직도 우리 집에 없구나 싶어서 저도 큰 나무를 하나 사가지고 왔는데, 고광나무 좀 올해 핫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조금 관심 가지면 더 이쁜 고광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핑크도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아파트에서든 노지에서든 한 그루 심으면 정말 정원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이 고광나무를 심을 때 또 한 가지 여러분들이 조금 신경 써야 될 점은, 정원이 있다면 정원의 가장 가운데 심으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건 그만큼 이 아름다운 많은 꽃을 피우고 향기가 좋아서 그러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고광나무 소개해 드렸는데 여러분들도 이 고광 한번 키워보세요.